옥수수, 여름철 간식으로 참 좋죠. 하지만 삶아서 먹는다고 모두 건강한 건 아닙니다. 오늘은 옥수수에 숨겨진 건강 정보와 주의할 점까지 알려드릴게요. 옥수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 예방에 좋고 비타민 비일, 항산화 성분 루테인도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눈 건강, 뇌 건강에 모두 좋죠. 하지만 옥수수는 지아이 지수가 중간 이상이라 한 번에 많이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갈 수 있어요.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, 삶은 옥수수도 과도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. 또한 소화가 약한 분들에겐 껍질이 문제될 수 있어요. 너무 단단하게 익히면 오히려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육십 대 이상이라면 이렇게 드세요. 꼭꼭 씹어 드시고 삶을 때는 너무 오래 삶지 말고 부드럽게. 되도록이면 단백질 식품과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도 줄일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계란, 두부와 함께 드시면 더 좋습니다. 함께 먹으면 좋은 조합. 옥수수 달걀 혈당 안정 포만감. 옥수수 두유 단백질 보충 위 부담 감소. 옥수수 김 나트륨 보충 미네랄 밸런스 유지. 옥수수 알고 먹으면 보약이죠. 다음 편에서는 토마토는 생으로 먹지 마세요 를 다룰 예정입니다. 궁금하시면 꼭 구독하고 다음 편도 함께 해주세요.